mastery를 백오십까지 다 넣었고 신성력을 일 단계 다 max까지 찍은 사람이 드리는 말씀입니다. 개빡세요. 자, 여러분들 유 한 번씩만. 자, 여러분, 성장 던전이 다 십오 단계까지 업데이트가 완료되었습니다. 저는 대표 후구로서 당연히 다 깼어요. 십오 단까지. 지금부터는 간략하게 공략을 말씀드리고요. 후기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말씀을 드리면 골드 던전은 필요가 없을 거고, 영혼석 던전, 엘릭서, 룬, 경험치 얘네들만 있으면 되거든요. 일단 경험치 던전부터 하면은 원거리를 하면 진짜 골아플 거다. 근거리 딜로 해야 된다. 점플세인, 에반, 레이첼, 아델, 델론즈 이것들 중에 잘 키운 거, 레이첼은 필수, 반각. 나머지 두 마리는 잘 키운 거. 진영은 공격 이로 한 다음에 공격형 유닛들 진영 효과를 받으시면 될 것 같고, mastery는 공격형 단일 공격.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거 엘릭서 던전 제외하고는 이십사만, 이십삼만 이걸로도 충분히 깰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요거 장판 패턴이 무한의 탑에서 봤던 하피 장판 패턴이에요. 이것 때문에 원거리로 하면은 진짜 골아픕니다. 근거리로 편하게 딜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리나로 전열로 넣은 다음에 리나 위주로 컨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론적으로는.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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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보라색 저거 맞으면은 또 느려지고 하니까 빡세고요. 이동할 때 집결 컨트롤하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이거 한번 십오 단까지 그냥 빡세게 한 다음에요. 웬만하면 소탕을 하시던가 숙련작을 해야 되는 것들 그냥 네 마리 넣고 그냥 죽으세요. <laughs> 이거 그냥 하지 마요. 숙련작 필요한 거 이십오 받으니까 그것들로 대충 숙련이나 받자. 맨 처음에 할 때만 빡세게 무한의 탑 하는 것 양 빡세게 해가지고 깨자. 죽어도 숙작 올라요. 못 깨도 됩니다. 이걸 공략이냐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 공략이에요. 깰 거면은 근접 세 마리로 피똥 싸면서 컨트롤을 해주시면 된다. 자, 그 다음에 룬 던전은 이렇게 깨면 됩니다. 룬 던전은 뭐 리나, 루키, 코젯, 샤이 해가지고 깨시면 됩니다. 그냥 오토로 돌려도 깨요. 투력이 이십오만 이상이라면 진짜 수월하게 깰 거고, 그 이하라면 나오는 쫄들 나올 때마다 그냥 스킬, 집결, 강제 공격 이렇게만 해주면은 진짜 무리 없이 깰 겁니다. 가장 쉬워요. 룬은 카린 딜 삼 대충 해도 오토됨. 네, 룬은 너무 쉬워요. 그래서 얘는 그렇게까지 말씀을 안 드리는데, 중요한 거는 엘릭서 던전이죠. 엘릭서 던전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십오 단을 내가 깨고 싶다, 이십오만 이상으로 도전을 하시고 웬만하면 점플 코제트 보유할 때 도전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코젯에 초인을 이 세트 달아줬습니다. 루키의 빛나는 아이템 요렇게 박아줬고요. 그 다음에 샤이 초월 박아줬습니다. 궁극기. 그리고 리나 대충 이렇게 해줬어요. 시간가속 이런 것들. 투력이 이십팔만인데도 그냥 자동을 돌리면 죽어요. 이거 깨는 법을 알려드리자면 그냥 맨 처음에 시작을 할 때 리나로 달려간 다음에 자리만 잘 잡으시면 됩니다.
자리를 이렇게 그냥 구석으로 잡으면 돼요. 맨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그냥 자동으로 돌리면 되기는 합니다. 이론상. 클리어 버프 없으면 정말 빡세요. 클리어 버프를 받아서 이 정도로 깨는 거예요. 클리어 버프 없을 때는 피똥 싸면서 깼습니다. 지금 이거 보이시나요? 애들 죽는 거. 이거 운빨 없으면은 투력 이십팔만인데도 쳐 죽어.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템 세팅을 어느 정도 했는데도 불구하고 시간을 다 써. 시간 아깝죠? 얘는 엘릭서는 그래도 잠재력이거든. 개수 차이가 조금 있어요. 경험치는 그냥 해도 돼. 꼬라박 해도 되는데 엘릭서는 차이가 조금 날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의 가금러다 그러면 소탕하세요 그냥. 그 다음에 대망의 영혼석인데요. 영혼석은 엘릭서보다는 그나마 쉽습니다. 얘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조합도 리나, 샤이, 루키, 코젯 이렇게 가시는데 얘는 맨 처음에 리나만 옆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맞잖아요. 얘 이렇게 뒤로 빼주세요. 그 다음에 코젯 여유되면 얘도 앞으로 살짝쿵 가세요. 저는 투력이 높아서 이거 방금 방역 공격 맞아도 안 죽거든. 근데 투력이 막 이십삼만이다 이십사만이다 이거 뒤에서 하나 맞는 게 정말 큽니다. 장판이. 그리고 이거 원은 공격력 증가예요. 맨 처음에 깰 때는 저거를 챙겨 먹어야 됩니다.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걸 이렇게 피하는 게 원래 정석이야. 근데 이거 타이밍 맞춰서 앞으로 가야 돼요. 이거 이렇게 타이밍 맞춰서 앞으로 못 가면 이거 다음에 나오는 장판에 그냥 돼집니다. 페페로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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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에서 이렇게 피한 다음에 웬만하면 이거를 그냥 링크로 버틴 다음에 꾸준한 딜 해가지고 깨시는 거 추천. 얘는 여기 이거 장판 여기가 공격력이거든요. 이거를 내가 여기 있을 때 여기에 여기에 생겼다고 움직이는 그 순간 오히려 딜 로스 애들 죽기 쉬워요. 괜히 막 이렇게 움직이다가 얘가 막 밀리고 그러면은 장판 막 이렇게 맞아서 죽어요. 진짜로 딜 부족한 상황이 아니면 일단 한번 해보세요. 진짜 나는 딜이 안 나와. 그러면 메인 딜러만 살짝쿵 옮겨주세요. 십사 단까지는 깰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십오 단은 투력 올려서 그냥 S급 받는 걸 추천하고요. 만약에 내가 투력 이십삼만, 이십사만이고 점플 코제트나 이런 게 없어. 깨기가 조금 애매할 것 같아. 그러면 여러분 정신건강 챙겨. S등급으로 하면 전설 영혼석이 육십 개야. 파괴의 정수는 운빨이에요. 그냥 꼬라박해도 오십육 개 받아요. 피똥 싸면서 나는 십오 단계를 반드시 S등급으로 깨겠어. 시간 낭비다 여러분. 이거 진짜 개꿀팁인데 숙련도 이십오씩 챙겨가지고 숙작하세요. 이거 다 십 레벨 만들어야지. 챙겨 먹어야 돼요 여러분. 숙작을 조금이라도 챙기고 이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저 방어형 숙련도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로 그냥 꼬라 박을 거예요. 나도 이렇게 할 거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골던 이렇게 후기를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전설 샤이하고 휘뿔 루키는 정풀급이다. 다른 것들 안 쓰고 이것들만 쓴다. 불사 장신구가 없다면 보험용으로 카린을 넣는데 맨 처음에 클리어 도전을 할 때에는 리나가 조금 더 좋을 것 같다. 리나가 공격력 증가 패시브가 있고 궁극기 링크가 있고 체력 회복도 되고 공각도 되고 이렇다. 점플 코젯이 없다면 전설 크리스, 원거리 딜이 필요할 때는 단일딜은 엘릭서의 단일딜 넣어도 되고요. 경험치의 단일딜 넣어도 됩니다. 룬도 마찬가지예요. 투력이 된다는 전제하에 분노 하나 정도 보험으로 달아놓는 겁니다. 메인 딜러는 반드시 투력이 부족하다면 딜장신구로 세 개 넣어주셔야 돼요. 가장 쉬운 건 룬 던전이었고 가장 빡센 건 엘릭서였습니다. 점플 코젯이 없다면 영혼석 힘들 것 같아요. 엘릭서 던전도 힘들 것 같습니다. 다른 걸로는 딜 부족이 조금 나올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개발진들이 소탕권 활용하라 이런 생각하에 낸 것 같습니다. 난이도 조절은 역시 미스. mastery를 백오십까지 다 넣었고 신성력을 일 단계 다 max까지 찍은 사람이 드리는 말씀입니다. 개빡세요. 게임이 점점 하드해지고 있다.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영혼석, 룬, 경험치, 속작용으로 사용을 하시고 엘릭서 던전도 웬만하면 십오 단 속작을 하셔도 상관이 없겠다. 이 정도로 마무리를 지을게요. 골던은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